자, 지금 이노스페이스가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대 하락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이노스페이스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이노스페이스의 모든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이노스페이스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노스페이스의 발사 실패에 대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것인지 이 내용에 초점을 맞추고 해결을 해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은 그나마 다행인 게 오늘 장이 끝나고 나서 한빛나노의 이륙에 대한 내용들의 발표가 나왔습니다. 내년도에 재도전한다. 이륙 후에 삼십 초 뒤에 추락을 하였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줬습니다. 여기에 이노스페이스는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자, 확대를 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이노스페이스는 지상의 안전구역으로 발사체를 낙하시켜 피해는 없었다. 내년 상반기에 다시 발사를 시도할 계획이다. 또 브라질의 공군하고 국제기준에 따른 안전체계를 설계 의도대로 수행을 했고 절차에 따라 임무를 종료를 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기사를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민간기업이 자체적으로 우주발사체를 개발한 것은 이노스페이스가 처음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추가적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구간에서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냐면은, 내년에 재발사를 시도를 한다라는 것은 이 스페이스X하고의 상장일이 겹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내년에 재도전을 한다라는 그 의미는 근본적으로 설계가 문제가 있다라기보다는 이 부품의 결함이라든가 소프트웨어의 오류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괜찮아질 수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노스페이스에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이노스페이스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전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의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졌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티엠씨 뷰티스킨, 동일 스틸럭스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목표가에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십이월 이십삼일 여덟 시 십사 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를 하고요. 티엠씨 뷰티스킨, 동일 스틸럭스 목표가를 제시를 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자율매도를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삼백 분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티엠씨는 제가 목표가를 이만 삼천 원 부근대 자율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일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이 뷰티스킨은 만 구천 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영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동일 스틸럭스라는 종목도 오늘 천구백 원에 자유매도를 잡아드려서 오늘 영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이십팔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의 상승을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백만 원만 매수를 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팔십만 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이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십이월에 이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게 종목들을 받아보셨습니다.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아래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무료 알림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초면 입장 가능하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오 분 이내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미리 알림 신청하셔서 구독자인 걸 문자로 알려주시길 바라고요. 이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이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내가 구독자다, 구독이라고 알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노스페이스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먼저 첫 번째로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는 내년에 재도전을 한다라는 것은 부품의 결함이나 소프트웨어의 오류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 스페이스X의 상장 시기하고도 겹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페이스X 같은 경우에는 은행의 논의가 시작이 되는 게 내년도 육, 칠월 정도가 되다 보니까 그러면 그 이후로 진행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시기하고 겹친다. 그렇게 되면은 이 스페이스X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세계 일 위이긴 하지만 세 번 연속 실패한 다음에 네 번째에 성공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노스페이스를 던진다라는 것은 이른 결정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첫 번째로 기억을 해야 될 내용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기억을 해야 되는 내용들은 단순하게 추락을 한 게 아니라 이십오 톤의 하이브리드 엔진의 실전 연소 데이터를 얻은 내용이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발사체가 폭발을 한 절망적인 상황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현재 상황보다 추가적인 하락의 흐름은 나와줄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미 이 우주항공 테마 자체가 시장에서 갈피를 못 잡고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무상증자를 받았었을 때 그 가격대를 시가 라인대를 이탈한 상황으로 마감을 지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의 흐름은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보는 것은 이 구간의 무상증자의 물량들까지 추가적으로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이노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구천 원대 가격대는 웬만해선 이탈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급락을 했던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급격하게 물량들이 많이 나와서 이 구간에 파는 사람들이 많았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매도를 한 물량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사이에 나중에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와서 이 구간을 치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만 삼천 원의 가격에서 만 칠천 원의 가격까지 뛰어 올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이걸 좀 쉽게 이야기를 하면은 내가 만약 이 구간에 샀는데 갑자기 장 시작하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급격하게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면은 웬만해서는 본절 때 팔라고 하는 심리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보다 매도의 물량들이 많이 안 나오게 되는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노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최악의 상황으로 볼 때 이 구천 원대 가격대 근처까지는 볼 수 있겠으나 완벽하게 발사체가 폭발을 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내년도에 다시 한번 발사를 시도한다고 했으니까 좋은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나와주길 바라고요. 그래서 고가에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잘 참고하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잘 마무리를 지으시길 바랍니다.